안녕하십니까. 오늘 노자 하상공주 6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6장의 첫 번째입니다. 오장지신이라고 하는 말이 나와요. 이게 원래 노자에는 없는 말인데 5장에는 신이 산다라고 하는 주제로다가 노자 하상공주 6장 풀이를 하고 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6장 같은 경우에 하상공이 붙인 말은 성상이라고 하는 말을 붙였어요. 성상이라고 하는 것은 상을 이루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또는 이루어진 상이라고 하는 말도 될 텐데, 노자의 아주 유명한 장이죠. 6장이 곡신불사라고 하는 말이 나옵니다. 곡신이라고 하는 것을 설명을 할 때 뭐라고 하냐면은 보통 골짜기의 신이라고 해서 명사구로 파악을 하는데, 하상공은 좀 다릅니다. 곡신불사라고 했으니까 골짜기의 신은 죽지 않는다. 이것도 노자식으로 이해하는 것이 이해가 돼요. 산과 산이 있으면 이제 골짜기인데요. 사이가 여러분들 왜 1장에서 보았습니다마는 현지 우연할 때 노자한테 현이라고 하는 말이 나와요. 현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생긴 글자입니다. 원래는 실타래가 이렇게 늘어뜨려져 있는 모양을 현자로 이렇게 만들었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현이라고 하는 것이 실타래가 늘어뜨린 모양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요거를 노자에서는 실타래하고는 상관없이 뭐로 이해를 하냐면은 하늘에서 아래로 하강하는 신을 가리킬 때 현이라고. 이거는 노자에서 지금까지 사람들이 얘기하지 않았던 건데 제가 처음으로 얘기하자면은 하늘에서 하강하는 신을 표상한 글자가 바로 현이라고 이렇게 노자는 얘기를 합니다. 요 점이 아주 핵심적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 곡신불사라고 해서 원래 노자의 말은 곡신, 즉 골짜기의 신이라고 했는데 골짜기가 있고요. 산은 높은데 골짜기는 낮습니다. 이게 낮은 곳으로 하늘에서부터 내려오는 것, 그것을 바로 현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고, 그래서 곡신은 달리 풀자면은 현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 이 현은 죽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 노자가 얘기한 원래의 뜻이라고 이해할 수도 있죠. 이것도 뭐 나쁘지 않습니다. 이것도 좋습니다. 그런데 하상공 같은 경우에는 곡신불사를 두 개의 문장으로 다 이해를 해요. 자, 밑에 보면요, 곡양야라고 했습니다. 곡이라고 하는 말은 기르다라고 하는 동사다 이 말입니다. 그렇다면은 곡신이라고 할 때 곡이 양이면은 양신이라고 하는 말이 될 거고요. 양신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신을 기르다라고 하는 술어 목적어 구조의 문장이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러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죽지 않는다라고 하는 말이 뒤에 나오니까 두 개의 문장이고 이게 연결되는 문장이죠. 그러면 신을 기르면 죽지 않는다, 이렇게 이해를 해요. 불사라고 하는 것을 믿었습니다.
이거는 하상공뿐만 아니고 중국 고대인들은 불사하는 존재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믿었고요. 그거를 우리가 뭐라고도 부르냐면은 선이라고도 부릅니다. 우리 뭐 신선이라고도 하는 말로 더 잘 알려져 있습니다만, 원래 신선이라고 하는 말은 합성어고 선이라고만 불렀어요. 그래서 선이라고 하는 것의 이 원래 글자도 요렇게 쓰죠. 이거는 이 사람인자 옆에 천자, 옮겨간다는 뜻이 있는데, 사람이 뭔가 다른 존재로다가 바뀐다, 화라고 하는 이 말하고 같아요. 그래서 우리 선화라고 하는 말도 쓰죠. 사람이 죽으면은 전통적으로 선화, 즉 신선이 되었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이 선자가 원래는 요렇게 쓰다가 요렇게 나중에 간략하게 바뀌게 되거든요. 여기에도 발음이 천과 산이라고 하는 게 발음이 가깝습니다만은 여기 사람인자하고 매산자를 쓰는 요 글자가 탄생한 것도 지금 여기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곡신이라고 하는 노자의 요말하고도 사고방식이 관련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곡신이라고 하는 거, 요거를 노자 같은 경우에는 골짜기 신이라고 명사구로 이해를 했는데, 지금 하상공은 양이라고 하는 말이 곡의 뜻이다라고 했으니까 신을 기르면 죽지 않는다, 불사의 존재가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즉 다른 말로 이게 신선사상하고 관련이 있다는 거예요. 하상공의 풀이는. 자, 그 밑에 다음 봅시다. 인능양신 즉 불사야 라고 했습니다. 여기 즉이란 말 나오죠. 그래서 여기에서 한 문장이 나뉘게 돼요. 사람이, 인간이 양신을 잘한다 라고 하는 말이고요. 이건 곡신이란 말을 풀이한 거고요. 즉 불사야, 죽지 않는다라고 했습니다. 사람이 신을, 이 신은 뭐 앞에서 얘기했습니다만 생명력에 해당하는 말이 될 겁니다. 생명력 기르기를 잘한다면 죽지 않는다라고 했습니다. 방금 제가 설명한 그대로입니다. 그 다음 신이라고 하는 걸 설명을 해요. 근데 신이라고 하는 거 제가 생명력이라고 했던 이유가 바로 뭐 정체라든지 아니면은 그 영혼이라든지 이런 말로도 표현할 수 있는 거지만, 하상공 같은 경우에는 이 신이라고 하는 것을 일단 생명력으로, 우리 요새 사용하는 말로는 생명력으로 이해하고 있기 때문에 생명이란 말씀을 드린 거예요. 위라고 하는 말 나오죠. 앞에서도 나왔습니다만은 뒤에 있는 것 A, 위, B 같으면은 A는 B다 이 말이죠. 그래서 신은 오장의 신이다 이렇게 놨어요. 신이라고 하는 건 떠돌아다니는 것이 신의 기능인데 이게 정착을 합니다. 즉 자리를 잡습니다. 자리를 잡는다는 건 동사로는 거 이렇게 쓸 수 있고, 이게 독일어 동사는 liegen 동사를 쓰게 돼요. 이것도 굉장히 서양 철학에서 중요한 개념입니다. 자리를 잡는다는 거, 이게 장소의 논리하고 이제 관련이 돼요.
자, 신은 오장의 신이다라고 해서 신의 자리가 어디냐면 오장이에요. 떠돌아다니는 게 원래 신이지만 그것이 자리를 잡고 정착할 수 있는데 어디에 자리를 잡는다고 했냐면 오장에. 즉 이거는 뭐냐면은 인간에게 있어서 이 말입니다. 인간에게 있어서 신이라고 하는 것은 오장에 자리를 잡고 있다. 그래 이 다음에 보면은 오장이 나옵니다. 간, 폐, 심, 신, 비라고 하는 오장이 나와요. 우리 오장육부 얘기하는데 현대의 의학 지식하고는 좀 달리 고대 중국인들의 의학 지식에서는 이 5개의 장과 6개의 비, 뭡니까? 부. 그래서 장부라고 하죠. 장기라고 하지 않고 장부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간, 폐, 심, 신이라고 하는 5가지를 꼽아서 오장이라고 해요. 장자 붙이면 됩니다. 그래서 간장, 폐장, 심장, 신장, 비장 이럽니다. 이런 오행설에 따른 그 신체 장기의 배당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뭐 황제내경이라고 하는 책을 이름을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한의학에서 이 최고의 경전, 제일 오래됐다는 의미에서 황제내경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그 황제내경이 성립하던 전국시대부터의 그 일반 관념입니다. 자, 이런 간장, 폐장, 심장, 신장, 비장이고요. 그 뒤에 장이라는 말이 나와요. 여기 오장 할 때 장하고 이 장하고 다르죠. 이건 동사입니다. 이거는 뭔가를 담고 있다, 감추다, 뭐 감출장이라고 하니까 감추다라는 의미입니다만은 이게 사람 모르게 하다라고 하는 의미도 있습니다만 시각으로 관찰 안 된다 이 말입니다. 담겨 있다. 관찰은 안 되지만 뭔가 있다라고 하는 의미도 되겠죠. 자, 여기 보면은 장이라고 하는 게 동사고요. 여기에는 명사로 장기를 가리켜요. 이거는 육달월이라고 우리가 흔히 고기 육자를 줄여 쓰는 요 부수, 요게 붙었느냐 안 붙었느냐 차이입니다. 자, 그러면은 뒤에 장이라고 하는 건 타동사이기 때문에 목적어가 있어야 돼요. 그럼 뒤에 다 혼, 백, 신, 정, 지라고 하는 게 다 목적어입니다. 그러면 간에는, 이 장소에는, 간이라는 장소에는 혼이 담겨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주어, 술어, 목적어 이렇게 되는데 뒤에 보면 폐에는 백이 담겨 있다. 우리 혼백이란 말 쓰죠. 이 혼과 백도 역시 구분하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굴신이라고 해가지고 뭔가가 수렴하는 것과 확장하는 이런 두 가지 작용에 대해서 이 쓰는 말인데 이것도 숨결입니다. 혼과 백도 역시 숨결과 관련되는 것이고 이게 그 수렴하느냐 아니면은 확장하느냐에 따라서 달리 부르는 겁니다. 앞에 우리 5장에서 성기 나왔었죠. 그 성기의 작용에 해당하는 것이 혼과 백이에요. 그래서 간장에는 혼이 담겨 있고 폐장에는 백이 담겨 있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 다음 보면은 심장에는 신이 담겨 있다. 아, 신이라고 하는 통틀어서 부르는 말은 오장에 담겨 있는 신인데, 그럼 여기 보면 간, 폐, 심, 신, 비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 심이다 이렇게 됩니다.
다른 것들은 지금 다른 용어를 사용하지만은 심에 담겨 있는 것을 신이라고 불렀거든요. 그러니까 심이 이제 제일 중요하다 이렇게 되겠죠. 앞에서 제가 이 몸신자, 육신을 가리키는 말 아닙니다. 이 영혼이라든지 정체성 가리키는 말인데, 이것이 신과 같다고 할 때, 정체성이라 할 때, 그것이 가장 뚜렷하게 잘 담겨 있는, 다른 형태로 변환되지 않은 원래 형태로 담겨 있는 것이 바로 심이라고 하는 이 자리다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어요. 그래서 심이 제일 중요하죠. 심 중심의 의학 체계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 바로 이 하상공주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겁니다. 그 다음 신이 나옵니다. 신장은 정을 담고 있다라고 했습니다. 신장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뭐 그 배설 같은 작용 또는 그 뭡니까 생식작용 이런 걸 맡고 있는 걸 다 신이라고 하는데, 거기에 정, 우리 방금 그 저 뭡니까 바로 앞에 그 5장에서 이 정신이라고 하는 거 나왔었어요. 그 육양정신이라고 하는 말 나왔는데 이 정과 신을 기른다고 했습니다. 여기 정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신. 오행에서 심이라고 하는 건 보통 화에 배당을 하고 신이라고 하는 것은 수에 배당을 합니다. 그러니까 수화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 인간의 몸은 이제 그 아주 거칠게 대략적으로만 얘기하면은 거꾸로선 보일러이죠. 보일러. 물을 끓여가지고서는 보온하고 난방하는 그 보일러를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 뭐 저 전기기관이든지 아니면 이런 것들도 다 이제 보일러 형태로 돼 있죠. 그래서 인간의 몸도 이제 보일러 형태인데 거꾸로 뒤집어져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신은 어디냐면은 이게 생식 기능 또는 배설 기능이기 때문에 그 사타구니죠. 몸의 아래쪽에 있고, 심은 아시다시피 이 그 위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불이 밑에서 물을 끓여야지 이게 뭔가 정상적으로 증기도 나오고 해가지고서는 이 그 순환이 일어나는데, 인간의 몸 거꾸로 돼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뒤집어야 된다라고 하는 게 기본적인 이론이죠. 그게 양생 이론의 기본입니다. 자, 심은 화, 신은 수 이래 돼 있는데 신이 담당하는 건 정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앞에 정신이라고 하는 말, 육양정신이라는 말이 나왔을 때 뭐 혼도 있고 백도 있고 뭐 지도 있고 의지도 있고 그렇습니다만은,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 그러면은 수화에 해당하는 바로 정과 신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신장에는 정이 담겨 있다 그랬습니다. 비장에는 지가 담겨 있다. 뜻이 담겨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뜻을 잃으면은 비장을 상하게 되고, 비장을 상하는 걸 우리가 흔히 비위가 상한다라는 말 쓰죠. 위라고 하는 거, 그거는 이제 뭡니까? 육부에 속하는 거예요. 그래서 비위가 상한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합니다.
자, 뜻을 비장에는 뜻을 담고 있다라고 하는 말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보면은 오장진상이라고 했어요. 진상이란 말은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그 말이 아니고요. 진은 다하다라고 하는 동사입니다. 상이라고 하는 상하다라는 말인데 이 동사 앞에서 지금 쓰는 이 동사는 부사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남김없이 모두 이런 부사로 이해를 하면 되겠고요. 오장이 지금 간, 폐, 심, 신, 비 이걸 오장이라고 하는데 이 오장이 남김없이 전부 다 상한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즉 이제 앞에서도 나왔으니까 익숙하죠. 여기 즉이란 말 여기도 나왔고 오장에도 나오고 그 이전에 1, 2, 3, 4장 다 나왔습니다. 뭐뭐 하면 이런 말입니다. 자, 오장이 다 전부 상하면 이런 말이고요. 오신 거의라고 했습니다. 오신, 이 오장에 담겨있는 신, 여기 오장지신 나오죠. 그죠? 오신이 거라는 것은 가다라고 하는 동사입니다. 떠나다라고 하는 말이에요. 떠나다. 자, 여기 의라고 하는 요 문말조사, 문장 끝에 쓰는 요 조사는요. 앞에서 우리 야라고 하는 여기도 야가 나옵니다. 마침표에 해당하는 요 문말조사가 있었는데 여기에 뭐가 포함된 거냐면 완료가 포함된 거예요. 이것은 진행입니다. 진행인데 여기에 완료가 포함되면은 그러니까 우리말로는 얻다라고 하는 말로 표현될 텐데 요게 포함될 경우에는 의미가 포함될 경우는 요 의라고 하는 이 문말 조사를 씁니다. 그러니까 오장이 떠나버린다 라고 하는 말입니다. 아, 오신이 떠나버린다 이런 말입니다. 이게 결국 오신이 떠나게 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 죽음이라고 하는 현상이 일어나겠죠. 사람이 살아있을 때 바로 이런 신이 육신의 이런 장기에, 이거 여기 지금 오장이라는 거는 육신의 기관이에요. 그죠? 이런 기관에는 생명력, 생명 또는 정체, 영혼이라고 하는 것이 담겨 있다라고 하는 게 하상공의 생각이고, 오장이 전부 다 상하게 되면, 즉 다치게 되고 기능을 못한단 말이죠. 다친다는 건 기능을 못하면, 그러면 오신도 떠난다. 죽음을 설명하는 겁니다. 죽음이 어떤 과정을 통해서 일어나는지 하상공이 얘기하고 싶었던 거죠. 자, 곡신불사라고 하는 이 짤막한 말을 굉장히 큰 의학이론이라든지 생과 죽음, 생과 사, 삶과 죽음이라고 하는 이런 등등의 과정을 설명하는 큰 이론을 가지고 지금 하상공이 해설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